네, 안녕하세요. 고삼 반 담임 황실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찬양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찬양을 들려드리기 전에 제가 찬양을 보고 받은 은혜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느 순간부터 남들이 말하는 정답과는 조금 다르고 느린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는 그런 것을 크게 신경 쓰진 않지만 가끔 이 느림과 불확실함이 크게 다가온 날이 있었고, 게다가 최근에 또 아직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할 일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이 찬양이 저에게 많은 위로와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저에게 필요한 확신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내가 지금 틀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뿐이라는 것, 그리고 이해되지 않지만 포기하지 않고 꿋꿋이 살아내고 있는 지금이 맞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열심을 가지고 분명히 일하고 계시다는 것, 그리고 그 기다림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 이러한 많은 깨달음들을 주셨습니다. 어, 돌이켜보면 기다림 속엔 항상 가장 중요한 것이 있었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장 훌륭한 삶을 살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어, 제가 그러하였듯이 여러분도 찬양을 들으시면서 각자에게 주시는 기쁨과 은혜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삼 다시 일 반을 맡고 있고 또 아밀아래 교사인 이혜진이라고 합니다. 어, 이 곡은 제 인생에서 정말 힘들었을 때 위로가 되었고 울면서 고백했던 찬양인데요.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곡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려고 하시는 말씀들을 그대로 담은 곡입니다. 가사를 보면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주겠니? 너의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를 잊지 않고 있으니 너의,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라는 가사인데요. 이 가사에 있는 말처럼 이 길이 맞는지 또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도 되지 않고 막막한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자기의 열심으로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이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열심을 느끼고 더욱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중고등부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겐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사랑아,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